다시 수면 위로 부상한 미국과 중국의 힘겨루기 본격적인 대결 무대가 태평양 일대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태평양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강대국의 혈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이 패권 다툼의 한가운데 등장하며 태평양 진출을 선언. 이에 그치지 않고 군사기지까지 설치하겠다고 나서며 태평양에서 한국의 영향력을 넓히기 위한 준비에 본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 태평양을 자신의 수중에 넣으려던 중국은 한국의 깜짝 선언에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번번이 한국 때문에 계획에 실패하는 중국의 야욕과 한국이 준비하겠다고 나선 특별 계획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땅 따먹기. 현재 태평양을 중심으로 심상치 않은 일들이 연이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성장한 자신의 국력을 바탕으로 주변국과의 충돌을 개의치 않고 영역 확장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틈을 타고 중국은 여러 지역에 자신이 확보해둔 땅을 바탕으로 군사기지는 물론이고 전략자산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돈이 얼마가 들든 중국은 확장 정책을 멈추지 않고 있죠. 특히 중국이 제일 공을 들이고 있는 지역은 태평양. 그동안 여러 섬나라들이 상계에 있는 이 지역은 갑작스럽게 강대국의 결투 장소가 되었습니다. 중국은 태평양 지역 섬들을 사들이거나 우호관계를 구축하며 이 지역을 중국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미국 역시 심상치 않은 중국의 확장 정책을 바라보고 다급하게 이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인도 태평양 일대가 어느 순간 미중 사이에 땅 따먹기 장소로 바뀐 것이죠. 힘있는 국가들 역시 태평양으로 진출을 위해 태평양에 위치한 섬나라 지도자를 만나며 영향력을 과시했는데요. 이런 와중에 한국이 이제까지 숨기던 발톱을 드러내며 한국도 태평양 진출을 하겠다며 선언한 것입니다. 과거 한국은 신남방 정책을 중심으로 동남아시아 국가와 협조를 통해 중국의 세력 확장을 막자는 내용의 국가 전략을 고안, 이에 맞춰 동남아시아 정상들과 만나며 경제적 협력을 약속했죠. 하지만 이러한 경제협력만으로는 날로 팽창하는 중국 세력을 견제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인공섬까지 만들며 세력 확장을 위해 무리수를 두는 중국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견제하기 위해 특단의 조치가 필요했죠. 이 상황 속에서 한국은 한국판 미인도 태평양 전략을 꺼냈습니다. 이제까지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소극적인 움직임을 보인 한국 정부가 본격적인 태평양 진출을 선언하며 전략적 구상을 천명한 것인데요. 이 가운데 눈에 띄는 점은 바로 한국의 새로운 군사기지였죠. 바로 사모아제도 근방에 한국의 새로운 군사기지를 건설, 향후 중국의 진출에 대비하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과 공조해 한국의 태평양 함대를 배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윤 대통령은 미국이 추진 중인 인도 태평양 전략코드와 관련 한국도 이에 가입하겠다고 나서며 적극적으로 미국과 협조해 중국의 해양 진출을 막기 위해 나선 상황. 한국의 진출에 대해 미국 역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었고, 특히 중국의 해양 진출을 억제하는 데 한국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미국 입장에서는 이번 한국의 태평양 진출에 대해 간접적으로 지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한국이 새로 군사기지를 짓고자 한 장소를 보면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모아 제도는 미국령 사모아가 위치한 곳으로 미국의 영향권 아래에 놓이는 국가인데요. 그런 곳에 한국이 군사기지를 함부로 지을 수 없는 노릇. 그러나 한국이 과감하게 군사기지를 짓고 태평양의 수호자로서 나서겠다고 발표한 것은 미국의 간접적인 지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최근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맞서 한국이 미국과 함께 북한의 맞대응 은폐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었던 것도 미국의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행동이었죠. 한국은 차세대 경영모 사업과 함께 해군 제삼 대 창설까지 고려 태평양 도서지역의 중심기지로 삼호가 군사기지를 이용해 미국과 군사협력작전을 펼치겠다는 야심찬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갑작스러운 군사기지 발표와 태평양 일대 진출에 대해 우려 섞인 관측을 보였는데요. 한국이 태평양 함대의 창설과 군사기지 건설을 서둘러 발표하는 것은 대체 무슨 이유가 있었기 때문일까요?
가장 중요한 이유로는 중국이 짓고 있는 군사기지 수와 태평양에 마련한 거점이 생각 이상으로 많다는 데 있습니다. 만약 진출 시점이 늦어지면 한국은 태평양으로 진출하지 못하고 꼼짝없이 좁은 남해 영역에서만 움직여야 하는 처지에 놓이기 때문이죠. 현재 중국은 미국조차 경악할 정도로 빠르게 군사기지를 건설, 이 지역을 중국의 땅으로 완전히 만들어 놓고 타국의 침입을 방어하는 등 상상 이상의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일대일로로 포섭해놓은 타국의 경제 상황을 빌미로 자국 영토를 더욱 손쉽게 늘리고 있죠. 최근 캄보디아에 설치된 중국의 비밀 해군 기지는 그 실체가 드러나자 미국과 일본, 한국 등 자유세계 국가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보도를 통해 알려진 이 기지는 중국 항공모함과 해군 선박이 거주하는 기지로 활용된다고 하죠. 당초 캄보디아는 이 지역을 중국군이 사용한다는 소문에 대해 루머이며 캄보디아군이 이용하는 장소라고 설명했지만 시간이 지난 뒤 중국군과 캄보디아 내부 소식통을 통해 아주 일찍부터 중국이 이 기지를 손에 넣었던 것을 감추기 위해 몰래 공작을 펼쳤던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국군 인사가 캄보디아 시설로 이동할 때 옷을 일부러 캄보디아 군복으로 갈아입거나 뒤로 몰래 들어가면서 캄보디아 림기지를 철저하게 비밀로 붙인 것이죠. 아프리카 지부티 지역에 건설한 중국 비밀기지가 알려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캄보디아에도 중국 비밀기지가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기지 규모나 인원을 살펴봤을 때 한두 해 준비에서는 절대 지을 수 없는 기지라는 것을 알게 된 미국은 이 이상으로 진출을 늦추면 큰일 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태평양 섬나라들과 교섭을 서둘렀습니다. 이어 군사기지를 지어야 한다는 당위성까지 얻고 있죠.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을 간접적으로 돕고 있는 미국이 중국까지 신경 쓰기에는 인용과 자원이 부족한 상황, 미국은 동맹국을 돌아본 것이죠. 그 중에서도 쿼드 플러스 모임에 참석하며 본격적으로 미국과 동맹을 강화하는 한국을 주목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새로운 해양기지 확보와 태평양 진출에 욕심을 내던 한국은 미국 입장에서 더할 나위 없는 군사 파트너죠. 그렇게 한국에게 미국이 직접 사모아 주변을 군사기지로 만들 것을 제안한 것입니다.
태평양 중심에 위치한 사모아는 주변 도서지역과 이동이 쉬운 곳, 지리적인 이점을 챙길 수 있는 곳이죠. 게다가 동맹국인 호주의 도움까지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장소라 중국이 설사 침범한다고 해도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한국의 발표에 가장 긴장한 곳은 당연히 중국이었는데요. 개수 때엔 미국과의 협력 강화로 인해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중국은 이번 발표에 대해 한국이 태평양 정복의 꿈을 꾸고 있다며 오히려 한국에 비난하는 모습을 보였죠. 왕이 외교부장은 솔로몬 제도를 비롯한 태평양 도서 지역을 돌면서 중국이 태평양 국가를 향해 아낌없는 지원을 할 것이며 어려움에 처한 나라에 우선적으로 비용을 제공할 것이라는 달콤한 말로 도서국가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일부 국가들은 중국의 지원에 넘어가면서 중국에게 문을 열었지요. 사모아도 그러한 국가들 중 하나가 될 뻔했죠. 왕이 외교부장과 사노아 마타아파 총리는 양자회담을 개최해 기후변화는 물론이고 경제협력에 관해서 중국과 협의했습니다. 마타아파 총리는 현 사모아의 최대 문제인 아사와 항만 문제를 이번 중국 왕이 외교부장과의 회담을 통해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중국과 일대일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했던 이 항만은 사모아 해외 부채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부담이 되었죠. 사모아 지역을 이용하는 항만이 크게 없다는 점 역시 실효성에 의문을 더했고, 사업을 강행하는 것이 사모아 입장에서는 다른 사업에 비해 큰 부를 가져다주는 일이 아니었죠. 그러나 시기에 마타아파 총리는 아사오 항만 공사를 중단하는 모습을 보이며 중국과 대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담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죠. 문제는 왕이 외교부장의 태도가 바뀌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사모아 입장에서는 친절한 태도로 접근한 중국이 가차없이 개발 강행을 주장하며 개발 중단에 대해 사모아를 위협하는 모습을 보이자 황당할 수밖에 없었죠. 사모아 최대 항만인 아피아항 옆에 건설 중인 아사 왕건은 그렇게 사모아의 최대 골칫거리로 구성하게 되었죠. 그런데 한국의 인도 태평양 전력이 공개되면서 아사 왕권이 한국의 주도 아래 군사기지로 탈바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이 항만 사업을 승계할 수 있다면 처치곤란은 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중국의 간섭에도 자유로워질 수 있기 때문이죠.
마타파 총리는 한국의 기지 건설 사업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말하며 한국과의 협력에 나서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사모아인들에게 한국은 최고의 협력 파트너가 된 곳입니다. 현지에서도 환영하는 모습을 보이고 미국까지도 지지하는 가운데 오로지 반발에 나선 국가는 중국밖에 없죠. 자신의 뜻대로 태평양을 주무르려 드는 중국의 계획 번번이 한국의 개입 때문에 좌절하기도 했는데요. 과연 중국의 헛된 야망은 성공을 거둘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